추천주 결과와 대응법부터 보고 특징주 볼게요. 엔비티 그간 꾸준히 백이십일 선에 정직하게 저항을 받고 있었고요. 오늘 장중에 캡처한 거고 오 점 오 퍼센트 육천이백사십 원일 때 찍은 거. 자, 튀었다가 백이십일 선 저항 또다시 올라옵니다. 이전과 차이점이 있다면 이번에는 일목균형표 구름 상단을 돌파를 한 자리라는 거죠. 이렇게 구름 상단을 뚫었던 자리다. 그리고 제가 리딩을 준 게 네이버 웹툰 상장 기대감이 큰 재료다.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라. 현재 구름 돌파 양호하다. 양호는 제가 항상 사인을 주면 바로 일 차 매수를 하던가 아니면 다음 음봉 기다려서 매수 가능하다. 매수 사인이죠. 양호는 매수 사인입니다. 이렇게 여기서 바로 일 차 매수를 했다면 급등을 맛보면서 수익을 받고요. 이제 다음 음봉을 기다렸던 분들은 아쉽게도 놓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일 차 매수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타점, 전고 돌파 타점, 그리고 백이십일 선 돌파 타점. 타점은 주요하게 오늘 세 개가 나왔습니다. 전고 돌파, 백이십일 선 돌파, 그리고 구름 돌파를 했던 자리라는 거. 이렇게 N 패턴으로 올라간 흐름 복습하시고요. 이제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또 무리하게 추격하는 건 좋지 않겠죠. 가급적이면 다음 음봉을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보유자분들은 상승하면 계속 홀딩하시고 내려오면 분할 매도 하다가 전부 다 전량 매도가 된다면 또다시 낮은 매수가에서 음봉 매수 또 노려보시면 됩니다. 월봉은 역배열 돌파 초입 자리에서 박스 상단이었고 이렇게 빼꼼 올라왔죠. 대성하이텍 상한가 다음날 조금 더 상승했죠. 최대 사십오 퍼센트 수익 나왔고요. 추천 이유는 여기 역배열 끊고 횡보 이십일 선 회복하던 자리에서 추천드렸고 손절가 위에서 또 한 번 더 재추천 드렸고요. 지금은 단기 급등이 나온 구간이기 때문에 무리하게 추격하지 말고 이것도 신규 노릴 거면 다음 음봉을 기다려 보시고요. 보유자분들은 앞에 설명한 거랑 동일하게 상승 시에는 홀딩하고 하락 시에는 분할 매도 시작하시면 됩니다. 다음 그린케미칼 역시 동일하게 이렇게 역배열 끊고 역배열 돌파 초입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고요. 요 매집봉이라 함은 매물 소화를 뜻하는 겁니다. 고점에서 윗꼬리가 뜨면, 고점에서 이렇게 윗꼬리가 뜨면 여기 매물이 없기 때문에 차익 실현에 무게를 두는 거고요. 여기서 뜬 거는 이제 여기 많이 매물이 물려있죠. 개미들이 많이 물려있단 말이에요. 이때 세력이 매집을 많이 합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이때 매집을 많이 하거든요. 개미는 본전에 팔고, 와 본전이다. 본전에 팝니다. 본전에 팔고 두 번 다시 이딴 주식 안 한다. 이렇게 굳게 마음을 가지죠. 근데 아씨 팔고 나니까 더 가네. 이렇게 세력은 오히려 매집을 하고 주가를 더 끌어올린다. 현재는 만 사천 원 캔들 몸통 기준으로, 윗꼬리는 무시하고요. 몸통 기준으로 만 사천 원 저항대에 걸렸고, 이제 종가상으로 또 만 사천 원 위로 안착하는 게 중요하겠죠. 실패하면 또 다시 이전처럼 크게 이런 큰 파동, 이런 큰 파동, 큰 조정을 경계를 해야 됩니다. 이것도 지금은 초보분들이 무리하게 따라갈 자리는 아니고, 요 타점 제가 추천했던 역배열 돌파 초입 요 타점 복습하시고 다른 종목에 대입해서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죠. 제가 추천을 드렸던 자리에서 무조건 다 상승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추천주는 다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 접근을 할 뿐이지 손절가를 반드시 드리니까, 아 시나 네가 이렇게 딱 주가가 역배열 끊고 올라오는 자리에서 하면 된다고 해가지고 했는데 주가가 떨어졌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 그러니까 이런 데서 매수했는데 주가가 떨어졌다. 어떻게 된 거고 엉터리네. 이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손절이 나올 수도 있죠. 하락하면 손절을 하시고요. 올라가면 크게 먹는 거예요. 승률이 높은 자리다. 백 퍼센트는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다음 예선테크 일봉이고요. 최근에 포르쉐 상장 재료 소멸 나왔죠. 포르쉐 상장할 것이다. 그 기대감에 쭉 올라갔다가 포르쉐 상장하고 재료 소멸로 쭉 빠지고 가짜 반등 한번 주다가 또 한 번 더 빠진 상태에서 포르쉐 시총이 올라가니까 한 번 더 뒤늦게 낙폭과대 자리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또 빠졌다가 옆으로 횡보하는 흐름이 보이죠. 하락이 멈춘 자리, 박스 자리에서 눌림 추천을 드린 거고요. 결국 오늘 급등이 나오면서 돌파 기준으로 십이 퍼센트, 눌림 기준으로는 이십삼 퍼센트 최대 수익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여전히 바닥권이기 때문에 그래도 뭐 부담스러운 자리는 아니죠. 요런 고점에서 잡는 게 부담스러운 자리고, 여기도 바닥이긴 하지만 단기적으로 많이 튀었기 때문에 상한가까지 나왔고 다음날 또 추가 상승이 나온 자리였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고, 지금은 주가가 여기에 위치해 있으니까 기존에 추천했던 자리랑 크게 차이는 없죠. 그러니까 계속 요 박스 매매하시면 되는 부담 없는 자리긴 합니다. 또한 오늘의 윗꼬리도 어, 과거의 매물을 소화해주는 거라 보시면 돼요. 바닥권에서 뜬 거기 때문에 당연히 요 박스 하단 이탈하면 침체 구간이 나올 테니까 그때는 단기 포지션 분들은 정리를 하셔야 되고요. 다음 신원종합개발, 오늘 건설주가 다 난리였죠. 시초에 동부건설, 대영건설 대장이었는데 걔네는 갭으로 좀 크게 떠서 다른 종목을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지켜보다가 후발주로 음, 신원종합개발을 추천을 드렸고요. 돌파 추천, 눌림 추천 두 개 줬는데 눌림 체결 안되고 돌파 바로 쭉 올라가면서 최대 십일 퍼센트 수익 나왔고, 급하게 올랐죠. 급하게 올랐기 때문에 뒤에는 높은 확률에 큰 조정이 나오면서 빠지고 마감을 했습니다. 일성건설도 같이 드렸고 일성건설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나왔고요. 전돌, 전고돌파, 여기 전고돌파 탔죠. 박스 돌파하는 자리였죠. 요거 돌파하는 거 확인하고 일봉 같이 보면서 추천드렸습니다. 백이십일 선 저항 맞고 떨어졌고요. 백이십일 선은 반년의 매물대, 종가상 이제 백이십일 선을 안착하는 게 중요하고, 현재는 박스 업그레이드를 노려볼 수 있는 자리죠. 또 박스 상단을 지키면 요 박스 업그레이드 된 상태에서 다시 또 백이십일 선 돌파 시도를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서울리거, 이것도 박스 돌파 추천이었죠. 이렇게 박스 확인을 했고 박스 돌파하는 자리에서 추천, 앞에 윗꼬리는 과거의 매물을 소화해주는 매집봉으로 봤고요. 추천하고 하루 만에 이십사 퍼센트 돌파 수익 나왔고, 지금은 마이너스 칠 퍼센트 나오면서 약간 조정 상태. 단기적으로 천백 원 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때 여기가 사백팔십일 선 그리고 오일선이랑 겹치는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탈하면 여기까지 빠질 확률이 좀 크기 때문에 천백 원 이탈부터는 대응을 해주시는 게 좋고, 또한 제가 추천할 때 얘는 동전주 구간이기 때문에 좀 조심은 해야 된다고 했죠. 여기 동전주 천 원 깨지고 동전으로 다시 내려가면 또 위험해지는 거니까 그때는 조심하시고요. 천 원이 깨진다는 거는 요 추세가 깨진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깨지면 동전주 되면서 침체 구간으로 이어진다. 여기가 추세 박스 하단 큰 지지에서 가장 중요하고 단기 지지 천백 원 중요하다.